안녕하세요. 3분건설 2차장입니다. 오늘은 실내건축공사업 면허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실내건축공사업 면허를 등록하는 방법으로는 양도양수와 신규 등록이 있습니다. 양도양수는 건설 면허를 소지하고 있는 법인 회사를 인수하는 방법으로 쉽게 설명하자면 건설 면허를 사거나 파는 개념의 건설업 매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도양수는 빠른 건설 면허 등록, 그리고 면허뿐만 아니라 법인의 이력까지 모두 승계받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며, 현재 급하게 면허가 필요한 상태고 입찰 참여 및 공사계약이 주 목적이시라면 양도양수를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등록은 자본금, 공제조합, 기술 능력, 마지막으로 시설 장비 기준을 충족하여 신규로 면허를 발급받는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네 가지 등록 기준을 모두 충족하고 입증까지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면허를 발급받기까지 시간이 꽤나 소요되는 편이지만, 양도양수와 비교했을 때 비교적 저렴한 비용을 가지고 면허를 습득하실 수 있어 당장 법인의 이력이 필요하지 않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신규로 새 면허를 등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실내건축 면허를 등록해야 유리할지 컨설팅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